뉴진스 홍보하지 말라고 한 것도 비양심적이고 미친 소린데.
이후 하이브가 민 대표를 해임하자 뉴진스는 전속계약을 해지하겠다고 했고 어도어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법원은 오늘 어도어가 뉴진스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유효 확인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했습니다. 민 전 대표 해임이 계약 위반 사유라는 뉴진스 측 주장에 대해 재판부는 해당 사정만으로 뉴진스를 위한 매니지먼트의 공백이 발생했다거나 민 전 대표가 어도어를 반드시 맡도록 해야 한다는 내용이 전속계약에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또 민 전 대표가 뉴진스의 독립을 위한 여론전을 펼쳤으며 이는 뉴진스를 보호하려는 행위로 보기 어렵다고도 지적했습니다. 이 밖에도 하이브의 다른 레이블 소속 걸그룹인 아일릿이 뉴진스의 고유성을 훼손하거나 대체하려고 시도했다는 주장과 관련해 일부 유사한 점이 확인되나 복제됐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. 뉴진스 측은 선고 이후 즉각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